저는 지금 인천공항 삼 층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공항버스를 타고 와가지고 지금 삼 층에서 바로 내렸는데 보통 지하철을 타고 오시면은 삼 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타고 갈 그 항공사가 이스타라서 지금 이스타로 바로 왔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온라인 체크인을 미리 해둬서 항공권을 지금 미리 발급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근데 만약에 온라인 체크인을 안 하신 경우에는 여기서 미리 셀프 체크인을 하고 가셔야 됩니다. 셀프 체크인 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화물 보낼 게 있으신 분들은 꼭 저쪽 카운터에 가서 접수까지 하셔야 되고요. 저는 오늘 기내용 캐리어만 있기 때문에 따로 수화물을 접수하지 않고 바로 그냥 들어갈 거예요. 이제 항공권 발급하고 수화물이 있으시면은 수화물까지 모두, 모두 보내시고 나면 출국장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일단 출국장은 그 인천공항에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거는 사 번 출국장인데 일단은 아무데나 좀 줄이 좀 적은 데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출국장으로 가셔서 출국 심사를 하시고 그리고 보안검색대 통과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좀 휴가철이기 때문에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그 해외로 출국을 하실 때는 조금 일찍 공항에 도착을 하셔야 비행기 시간이 늦거나 아니면 놓치는 그런 불상사를 예방할 수 있으니까 꼭 일찍 도착을 해주세요. 지금 아침인데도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 출국 심사를 마치시면은 이제 제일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될 게 일단은 탑승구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탑승구는 보통 발급받으신 항공권에 써져 있기는 한데 그 탑승구가 변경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공항의 곳곳에 탑승 비행기와 탑승구 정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중간중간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고 탑승구 정보가 바뀌었는지 확인 꼭 해주셔야 돼요. 일단 저는 저기 이스타항공 여덟 시, 아침 여덟 시 탑승구는 게이트 백십구입니다. 백십구 탑승구면은 저기 앞에 보이시겠지만은 지하철 그 셔틀을 타고 다시 가야 돼요. 그래서 또 거기까지 이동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가 지금 보이시죠? 여기가 셔틀 트레인 타는 곳이고요. 셔틀 트레인으로 타고 가셔야 되는 탑승구로 이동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이쪽으로 미리 오셔서 셔틀을 타고 그리고 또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일본 도쿄의 나리타공항에 도착을 했고 지금 여기가 저희는 이제 입국 심사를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휴가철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아서 아마 입국 심사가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어, 오래 걸리면은 한 1시간 정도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겠죠.
아, 드디어 도쿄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입국 심사 시간이 얼마 걸리지 않아서 되게 쾌적하게 왔어요. 입국 심사 하시고, 그리고 그 입국 심사 하실 때 입국 신고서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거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세관 신고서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수화물 꼭 잊지 말고 찾으시고 이제 나오시면 됩니다. 이제 나오셔서 이제 또 여기 공항이기 때문에 또 다시 이제 도시 쪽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기 트레인이라고 이제 표시되어 있는 게 있는데 이거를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도 그러면은 이제 도시 쪽으로, 도쿄 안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은 그 교통카드 충전이 가능한 거지요? 자, 일본의 경우는 지하철 노선도 되게 복잡하고 그래서 요금도 많이 복잡하고 해서 이렇게 교통카드를 구매해서 충전을 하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좀 편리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도 이 교통카드를 준비해서 여기다 지금 돈을 충전하고 그리고 이거를 사용할 거예요. 이 카드는 그리고 교통카드로만 사용이 가능한 게 아니라 편의점이나 이런 데서도 카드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옆에 스카이트리가 있으니까는 뭔가 되게 존재감이 없어지네. 여기가 아사쿠사의 가장 핫한 사진 촬영 명소라고 합니다. 얘가 아사쿠사의 메인 스트리트인데 여기 관광객들이 진짜 많고 양 옆으로 되게 귀여운 소품? 뭐 그런 거를 파는 데가 많이 있어요. 여기 거대한 향로가 있는데 여기에 있는 연기를 자기 몸에 이렇게 맞으면은 그 부분이 좋아진대요. 이렇게 머리에 하면은 머리가 좋아지는 거고, 몸에 어디가 좀 아프면은 거기를 이렇게 그 몸 부분을 연기를 이렇게 하면은 그 몸이 이제 아픈 게 없어지고 뭐 그렇다는 얘기가 있어요.
여기가 본당입니다.
이거는 몬자야키라고 그 오코노미야키랑 비슷한 요리인데 약간 좀 비주얼도 다르고 그 재료도 좀 살짝 달라요. 이거는 명란젓 멘타이코가 들어가는 그 몬자야키입니다. 여기는 지금 신주쿠, 일본의 신주쿠고요. 아, 사람이 진짜 많고 엄청 복잡하고 여기는 역도 엄청 커서 그 출구도 진짜 많고 정말 복잡하고 되게 화려한 그런 동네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엄청 높은 고층 건물이 도쿄 도청입니다. 우리나라 치면은 서울시청 같은 그런 곳인데 와, 진짜 높다. 그 나이아가라 분수라고 하는데 좀 생긴 게 좀 약간 나이아가라 폭포를 닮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신주쿠 중앙공원에 왔는데 지금 여기 잔디밭에 그 일본 연인분들이 산책을 나와가지고 피크닉처럼 이렇게 편하게 쉬고 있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너무 좋아 보이고 너무 평화롭다. 예, 신주쿠의 명물인 원형 신호등입니다. 저희 러브 조형물도 이게 도쿄랑 그 뉴욕 그 두 군데만 있는 조형물이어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관광객들이 와가지고 인증샷을 남기는 굉장히 인기 핫스팟입니다.
여기는 아사쿠사에 있는 미야비라고 하는 기모노 렌탈샵입니다. 이렇게나 많은 종류의 기모노가 있어요. 다양하게 입어보고 체험해볼 수 있습니다. 미야비의 장점은 신발이나 가방은 물론이고 헤어스타일까지 지정해서 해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렌탈 프로그램 안에 헤어스타일까지도 같이 넣을 수가 있어요.
정식이랑 이거는 이 맛있게 생긴 장어덮밥이 단돈 구백육십 엔. 그 가시는 그 항공편이랑 그 항공사 잘 확인하시고 체크인 카운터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이동을 하셔야 또 쓸데없는 또 이동이나 시간 낭비를 좀 방지할 수 있으니까, 잘 모르시면은 저렇게 그 안내판이나 아니면은 뭐 적어 보셔도 모르겠다면은 그 공항 직원의 도움을 받으셔서 체크인 카운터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